사립유치원 회계 투명성 비단 민주당뿐만이 아니라 학부모와 온 국민이 바라고 있는 사안입니다. 사립유치원 회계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얼마나 많은 사립유치원들이 회계 부정에 연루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관리 감독의 책임을 지고 있는 일선 교육청과 교육부의 책임은 어디까지인지, 그 모든 것들이 명백하게 밝혀지고 선이 그어져야 할 것입니다. 일부 유치원의 비리와 일탈을 침소봉대해서 유치원 전체를 비리 적폐로 매도했습니다. 그 결과 칠십 퍼센트가 넘는 사립 유치원이 감당해야 될 지금 유치원에 많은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맡겨야 하는지 심각한 지금 어려움을 야기시켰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사회적 부정과 비리를 척결하고 사회적 공정성과 투명성을 제고하는 차원에서 유치원 비리 국정조사를 함께 시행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를 합니다. 사립유치원에 대한 국가관리 회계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한 지난 이천십삼 년 이월 당시 교육과학기술부는 유아교육 발전 오 개년 계획을 발표하면서 국가 시책, 시책사업으로 유아교육 종합정보시스템 구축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김상곤 전 교육부 장관은 명확한 사유 없이 이 사업을 중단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까지만 하더라도 추진되고 있던 유아교육 종합정보시스템 구축 사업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천십칠 년 십이월경부터 폐기됐습니다. 지난 시절 국가관리 회계 시스템의 폐기를 주장했던 사립유치원의 손을 다름 아닌 김상곤 전 교육부 장관이 들어준 것으로밖에 볼 수 없고, 사실상 최근 불거진 사립유치원 비리를 방치한 것에 다름 아닙니다. 이에 자유한국당은 사립유치원과 관련해서 사립유치원뿐만 아니라 교육부 시도교육청에 대한 국정조사를 강력하게 요구를 합니다. 비리가 적발된 사립유치원 원장들을 처벌하고 이들 유치원에게 불이익을 주는 것만으로 이번 사태를 마무리하려고 하는 문재인 정권은 분명히 정치적 의도가 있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한 것은 국가관리 회계 시스템 구축 사업을 석연치 않은 이유로 폐기한 교육부와 관리감독이라는 본연의 책임을 다하지 않은 시도교육청에 대한 국정조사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국고가, 국고가 지원되는 곳에 관리감독이 없을 수 없습니다. 국고가 지원되는 곳에 투명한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이런 일들이 무산된 이유를 찾아 국가의 시스템을 손보고 제도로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것이 자유한국당의 고용세습 국정조사와 동시에 사립유치원 국정조사를 요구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